할렐루야. 저는 오늘 중보기도의 힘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중보기도의 힘 이라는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앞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을 보니 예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정말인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어릴 때부터 섬기던 모 교회에서 97년에 여자 전도사님이 한 분 오셨어요. 40대 초반인데 이 전도사님이 우리 청년부 예배가 없음을 너무나도 안타깝게 여기셔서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건의를 했어요. 장로님들, 우리 청년 예배가 없음으로 말미암아 제 마음이 너무나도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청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6개월 동안요, 한두 달도 아니고 6개월 동안 장로님들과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되셨어요. 그리고 97년 6월부터 청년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청년 예배가 없을 때는 토요일에 30명 정도, 30명 정도 나와서 기도회를 갖게 되셨어요. 그런데 청년 예배가 시작되어지자마자 계속 인원이 늘어나게 되지는 거예요. 그리고 97년 말이 됐는데 170명까지 부흥했어요. 170명까지. 그리고 그 부흥의 시기에 이 여자 전도사님이 우리가 이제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되겠다. 우리가 토요일에 기도드리고 주일 저녁 예배 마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처음에 모였는데 약 30명이 모인 거예요. 30명이 모였는데 2명씩 조를 짜가지고 16명이요, 각 지역마다 나갔어요. 제가 섬기던 교회는 봉천동의 꿈꾸는 교회라는 교회인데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교회에서 이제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했는데 전도사님이 8명은 남게 하시는 거예요. 왜 남게 하실까? 이유를 몰랐어요. 그런데요, 그 8명의 지체들에게 지금 복음의 씨앗을 뿌리러 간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려고, 기도하라고 8명의 지체를 남겨두신 거예요. 왜 남겨두실까? 저는 그때 20대니까 잘 몰랐어요. 그리고 신앙도 그렇게 큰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러 나가는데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까? 저는 생각지도 못한 말을요, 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그 중보기도 했던 지체들, 그 8명의 중보기도 했던 지체들이 우리를 위해서 뒤에서 이 후 지원 사격을 해줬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했구나, 그걸 깨달아 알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 알게 되셨어요. 그리고 그 복음의 씨앗을 약 3년 동안 뿌리게 되셨는데, 2008년도에, 제가 2004년부터 사역을 했는데 2008년도에 그 교회 가가지고 제 후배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청년 몇 명 출석하니? 그랬더니 450명 출석한대요. 450명.
그렇게 복음의 씨앗을 뿌렸더니 하나님께 역사해 주셔가지고요, 8년 만에 450명이 출석을 하게 되신 거예요. 예배를 드리게 되신 거예요. 그런데요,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물론 우리가 복음의 씨앗도 뿌렸지만 그 중보 기도자들의 기도가 큰 힘이 되었음을 깨달아 알게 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요 지금 이 시간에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에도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자들이 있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바로 중보기도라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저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지는 것이고 복음의 씨앗들이 온전히 맺어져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중보기도가 중요함을 깨달아 아시기 바라고, 중보기도를 통해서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는 것이고, 소망이 없던 자들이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지고, 온전히 주 안에 살지 못했던 자들이 주 안에 살게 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요, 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르비딤의 그 원어의 뜻은 원기 회복이라는 뜻이에요. 원기 회복. 우리가 이 여름에는 더 힘이 떨어지잖아요. 그리할 때 능이백숙을 먹을 수도 있고 삼계탕을 먹을 수도 있는데, 이 르비딤이라는 뜻이 원기 회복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곳에 이들이 오게 되셨는데 뭐가 없었어요? 마실 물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마실 물이 없어서요, 이 모세에게 원망을 하게 되죠. 2절 함께 볼까요? 2절 시작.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은총과 사랑과 축복 가운데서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게 되셨단 말이에요. 홍해가 갈라진 역사를 보게 되셨고, 그들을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들이 다 몰수되었던 것을, 그 몰살되었던 것을 그들은 보게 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원망 불평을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에게요 지난날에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현재 상황 가운데서 내가 고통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이 원망과 불평의 말들이 먼저 나오기보다는 하나님 아버지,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전에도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제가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게 이 고통을 주심에 오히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찾을 수 있도록 이 고통을 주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 고백이 여러분들 입술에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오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오늘 원망과 불평을 쏟아붓고 있다는 것이죠. 3절 4절에 보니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차라리 우리 애굽 땅에서 죽게 하지 왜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느냐. 그들이 이 홍해 앞에 섰을 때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오늘 그 얘기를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그 순간에 모세가 그들의 원망 불평의 말을 듣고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누굴 찾았을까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에 보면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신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원어에 나와 있는 부르짖으라는 것은요, 목숨을 내어놓고 하는 기도를 뜻하는 거예요. 정말 절벽에서 그 떨어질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 순간에 차라리 하나님께 기도드리라, 그런 마음으로 하는 기도가 바로 이 부르짖는 기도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요 찾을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찾을 대상이 있어요. 우리가 찾을 대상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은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천국 간 그날까지 늘 나와 동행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22장 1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쓸 것을 다 예비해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천국 간 그날까지. 그러니 여러분, 근심 걱정 염려는요 저 멀리 던져버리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행해야 할 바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5절 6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나일강에서요 이 피 재앙이 시작되어졌다는 것이죠. 이 지팡이를 내려쳤을 때요 그 나일강이 피로 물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셨을 때 그 모세가요 그곳에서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르쳤을 때 어떻게 되셨나요? 홍해가 갈라진 역사가 일어나게 되셨다는 것이에요. 그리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다시 사용하라고 말씀하셔요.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그곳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되지는데 그 물은 사람을 살리는, 내 영을 살리는 생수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사기 15장에 보면 삼손이라는 사람이 손이 세 개라서 삼손이에요. 손이 세 개라서. 다른 데 같으면 다 웃으시는데, 예. 이 삼손이요 하나님께서요 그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가지고요 나귀 세 턱뼈를 가지고 무려 몇 명을 죽이게 되셨을까요?
1000명을 죽이게 되죠요. 블레셋 군대 1000명을 죽이게 되는데 그 나귀의 쇠턱뼈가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손에 누가 함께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말미암아 무려 1000명을 죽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땅은요, 더운 지역이에요. 낮에는 40도 이상까지 올라가는 지역인데 그곳에서요 무려 1000명을 죽였을 때 탈진을 하게 되셨어요. 그 탈수를 하게 되셨는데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죠. 주여, 이제 제가 죽게 되었사옵나이다. 저를 도와달라고 기도를 드리게 되죠. 그 순간에요, 하나님께서요 사막 한가운데에요, 사막 한가운데 거기를 터뜨리셔가지고 그에게요 물을 주셨다는 것이죠. 생수가요 그곳에서 터쳐 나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요 이 삼손이 무엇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지만 엔학고레라 하였으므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창세기 15장에, 사사기 15장에. 그런데 그 엔학고레라는 뜻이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게 되실 때 우리가 모인 이곳이, 우리 서울순복음교회 곳곳이 터트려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생수가 터트려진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생수를 마시게 되시고 우리 교회로부터 흘러나가는 그 생수가 이 지역사회 죽은 자를 살리게 되실 것이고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이 나오게 되죠. 이 사마리아 여인이요, 모든 사람들이 잠자는 정오에 우물가로 오게 되죠. 왜 그가 정오에 나오게 되셨을까요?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주전 722년에 아수르에서 나라가 멸망당하게 되셨을 때 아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살게 되셨어요. 그래서 이 혼족이 되셨다는 것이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사람으로 취급도 안 했어요. 멸시천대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 여인이요 모든 사람들이 자는, 왜냐하면요 다른 시간에 나오게 되지만 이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로 돌팔매질을 하게 되지니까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정오에 나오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요 이 여인이 우물가로 나오게 되셨을 때 누굴 만나게 되셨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요 그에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먹는 물을 마시면 너희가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그 속에서 생수가 흘러넘칠 거라고 말씀하게 되셨다는 것이죠. 너희 영이 살게 되진 생수가 흘러넘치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수가 공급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 더욱더 깊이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시기 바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 행하셨던 일들을 묵상하시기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 더욱더 간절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생수가 흘러넘치게 되시는 거예요. 물을 마시지 않아도요 내 입술에서요 계속 이 물이 샘솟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예, 우리가요 그때 경험이요 지금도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루 하루 절식을 하고 이틀 절식을 하고 3일 절식을 하게 되지는데 목이 마르지가 않는 거예요. 왜요? 예수께서 계속 내 안에 생수를 공급해 주시니까, 그리고 내 영이 살게 되지니 역사가 일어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예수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7절 8절에 보니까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마사는 시험하다, 므리바는 다투다 그런 뜻이에요. 이들이 오늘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은 더욱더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와 영적 전쟁이 펼쳐지게 되죠? 아말렉과 영적 전쟁이 펼쳐지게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시려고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모세가요 손을 들면은 어디가 이겨요? 이스라엘이고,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게 되시는 거예요. 그 순간에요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옆에 있었어요. 아론과 훌이요 그 손을 같이 받들게 되셨다는 것이죠. 11절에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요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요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요 지금 이 시간에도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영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 있어요. 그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요 기도할 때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떠오르게 하여 주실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떠올리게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전쟁터 앞에 나가게 되셨어요. 그리고 뒤에서 누가 지원 사격을 하게 되셨죠? 모세와 아론과 훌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요 은혜와 은총과 사랑과 축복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셨잖아요. 천국 백성이 되셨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사셨나요? 아니에요. 30년 동안 공생애를 준비하셨어요. 이 가난하고 지치고 상하고 억눌린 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셨고 가르치시고 또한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자들 깨끗이 치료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정말 자신을 위해서 사셨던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사셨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아닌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시죠. 그러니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아예 나 혼자만 잘 살면 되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고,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섬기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누군가를 섬기셨으면 좋겠고, 성도 여러분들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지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5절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 니시라는 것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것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싸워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해 주실 것을 믿고, 여러분들이 행해야 할 일들은 뭐예요? 어제 말씀과 같이 순종하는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순종하는 삶이 사무엘상 15장 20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또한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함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순종이 먼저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내 생각과 내 지식으로는 절대 이해하지 못할 상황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그 순간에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내 경험대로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가운데서 순종의 걸음걸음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중보라는 것은요, 다리를 이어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끊어진 사람들이 있고 영적으로 지금 끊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그 사람들이요 지금 육신의 질병 가운데 또한 고통받는 자녀들도 있는 것이고, 물질로 어려움 겪는 지체들도 있고, 주님 전을 떠나 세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지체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과 훌은요, 영적 전쟁 가운데서 여호수아가 앞에 나갔을 때 그들을 위해서 뒤에서 무엇으로 지원 사격을 해줬나요? 기도로 지원 사격을 해줬다는 것이에요. 기도에는 능력이 있어요. 힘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으면 감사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으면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 이 중보기도에는 크나큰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어요. 제가 아는 형이 있는데 이 형이 다른 지체를 위해서요, 결혼하지 못한 지체를 위해서 100일 동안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기도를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지체의 결혼을 위해서 100일 동안 간절히 기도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지체는 결혼을 못했고 그 형은요 정말 믿음이 신실한 제 동기하고 결혼하게 되셨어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드릴 때 그 사람도 물론 힘을 얻겠지만 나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중보기도에 힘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목장의 지체들 위해서 힘써서 기도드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곳에서 어디에 있든지 그 지체들 바라보면 안타까운 마음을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기도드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할 때 그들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속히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은총과 사랑과 축복 가운데서 주님 존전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온전히 가난하고 지치고 상하고 억눌린 지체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삶을 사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그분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께서 가셨던 길, 그 길 나도 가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다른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는 지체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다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지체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지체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에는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이 있는 줄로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속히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세 사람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도 그들 중에 있느냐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드릴 때 각 가정에 묶여있는 모든 것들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문제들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닫혀있는 모든 문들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덧입혀 주시옵시고, 아버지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영권 물권 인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원로 목사님의 건강에 건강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 주 안에서 또 하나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또 힘쓰고 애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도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자들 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병만 썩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물질로 어려움 겪는 지체들이 있사오니 야베스 간절히 기도드렸던 것처럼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더욱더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교회 행하여 주실 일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놀라운 부흥성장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를 주께서 속히 거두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자들 속히 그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의 순간순간 아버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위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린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날마다 붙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생각나게 하시는 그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이 시간에 마음의 위로와 기쁨과 평안을 얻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